어디야?
왔어요? 저한테 TP 해보십시오.
네? 오케이.
응. 그래서 오늘은 뭘 준비해왔냐면 Man vs 몬스터.
음, 네.
이게 뭐냐? 제가 님한테 장비를 주고 님이 제가 만든 몬스터랑 싸울 거예요. 왜 반응이 없어요?
아,
<laughs> 아무튼 그래서 뭐랑 싸울지는 안 가르쳐 줄 거고요. 대충 이거랑 이거랑 이거 드리겠습니다. 고기 하나 드릴게요. 배고프면 일단 드세요.
<laughs>
오케이, 한 두 개 정도 더 줄게요.
어허.
자, 뭔 몬스터가 나올지는 모릅니다. 자, 이거 보면 뭐가 나올 것 같나요?
이거는 스켈레톤?
네. 자, 그러면 1라운드는 이제 스켈레톤이에요. 자, 시작! 이 두 놈이랑 싸워서 이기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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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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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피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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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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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제법 잘 싸우는데?
이게 잘 싸우는 거라고요?
보시다시피 스켈레톤은 제가 개조해서 근접 전투력을 가지게 됐습니다.
오,
그럼 과연 이 더 강한 근접 전투력을 가진 녀석들도 상대할 수 있을지. 라운드 2.
오, 뭐야, 이거. 오, 오, 안 돼, 안 돼. 오, 예. 어우, 자,
요한 선수 방패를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모습. 아, 2라운드에서 사망해버리고 맙니다. 피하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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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아,
<laughs> 야, 안 되겠다. 나무 위로 올라와라.
어, 어, 어,
올라, 올라. TP, TP, TP. 너 또 맞아 죽는다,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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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어우,
나무 위로 올라오세요.
어우, 아,
아무래도 2라운드를 이기기 위해서는 장비를 좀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야, 방패가 어떻게 새 거냐? 방패를 하나도 안 썼어. 스켈하고 싸우는데 어떻게 해, 어? 아니, 좀 마크 베테랑으로서 좀 자질이 부족한 게 아닌가. 나름 마크 오래 하셨는데 이러시면 안 되죠.
어우, 스켈레톤 여기까지 올라.
일단 스켈레톤은 제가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피 좀 채우시고요. 2라운드 리트 해보겠습니다. 준비되면 이야기해주세요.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준비, 레디, 파이트!
고.
오케이.
오,
드디어 능지가 진화를 한 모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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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아니, 무기가 자꾸 바뀌어. 오, 오. 아니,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저!
아!
아,
결국 두 마리를 이기지 못하는 모습.
아, 이럴 수가.
야, 이거 나도 안 싸워봤거든, 아직? 얘네 얼마나 세냐? 좀 까다로움?
네. 한번, 피가,
한번 입장 바꿔서 한번 해보기?
피가 한 번에 세 칸이 나와요.
풀셋인데.
네.
나도 똑같은 세팅으로 한번 싸워볼게.
그럼 제가 한번 관전자 시점으로 이거 드릴까요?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주세요. 철검 제가 꺼내겠습니다. 철검하고 방패 맞죠?
방패. 네네.
이제 중간에는 힐 안 하고.
네.
내가 죽어버리면은 안 되니까 이따가 이렇게 넣어놓고, 여기 두 번째 이게 스켈레톤 스포날이거든요.
음. 네네.
이 녀석 꺼내가지고 두 마리 뾰족 해주시면 돼요.
<laughs> 네.
오케이, 인벤토리 클리어 완료. 오케이, 풀피입니다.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준비. 파이트.
어? 잠깐만, 얘 둘이 싸우는데? <laughs>
어잉? 어이, 잠깐만, 이러면 안 되잖아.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오, 아니, 어이없는 승리.
아, 이거는. 그러면은 이거 너무 싱거운데? 이거는 솔직히 스켈레톤의 잘못이 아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는 스켈레톤을 일자로 배치한 장군의 잘못이다. 너의 잘못이다, 이건. 스켈레톤들은 문제가 없었어. 이거는 재대결 갑시다. 스켈레톤이 잘해서, 아니, 내가 잘해서 이겼다기보다는 스켈레톤이 일자로 배치돼가지고 전혀 그 자신들의 이점을 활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팀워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양옆으로 따라 이렇게 배치를 해줘야지. 장군이 배치를 좀 패스를 한 번도 안 해본 그런 엉터리 전략 전술이 아닌가.
그럼 다시 해보죠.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시간차.
오, 과연? 오, 이번에는 뭔가 다르다.
오, 쉣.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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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야, 피 4칸 남았다. 와. 확실히 좀 얘네가 좀 빡세긴 하다잉. 그래도 결국에는 인간 승리. 역시 이제 앞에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좀 학습한 그게 좀 있지 않았나. 한번 다시 재도전 해보실?
제트전이요?
이미 세팅은 다 됐잖아요.
해봅시다.
풀피인가요? 오케이.
오케이.
칼이랑 방패 다 있죠?
네, 있어요.
준비, 시작! 오.
그래도 방패를 좀 열심히 활용해보는 모습. 오, 양쪽에서 공격받아요. 양쪽에서 공격받아요. 지금 뒤통수가 비었어요. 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오, 한 명 보냈어.
우,
오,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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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나이스.
예.
그러면은 이제 지금까지 끝판왕을 안 보여드렸거든요. 이제 끝판왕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좀 더 빡셉니다. 이제 아까 전에 걔들도 이제 빡셌지만 더한 애들이 있다. 얘는 솔직히 내가 잘 모르겠어. 이거 한 마리랑 싸워야 될지 아니면은 두 마리랑 싸워도 될지. 그냥 님이 결정하세요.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오, 용감하게. 오케이, 풀피죠?
용감하게 두 마리 갑시다.
오케이, let's go. 준비, 시작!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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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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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잠깐만. 이건 자, 오, 뭐야.
오.
오, 오, 오. 스켈레톤끼리 안 싸우네? 오, 야, 잠깐만. 아, 자,
아, 사망. 확실히 두 마리는 좀 빡세다, 인정?
상황이 다르군.
이게 한 마리였으면은 좀 파악이 됐을 텐데, 얘네가 두 마리라서 막, 오, 또 죽는다, 또 죽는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야, 그 상태에서 바로 싸우기 가능? 오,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오, 풀 세팅 갖췄어요, 지금. 굉장합니다. 방패를 버렸어요.
우, 우,
방패를 버렸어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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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laughs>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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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요한 선수, 이번엔 할 수 있나요? 와, 까비. 한 놈 보내는 그 순간에 딱 맞아서, <laughs> 3차 재도전.
잠깐만, 다시 도전, 도전.
<laughs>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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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 스킬 지금 AI 고장났어요. 지금 AI 고장났어요. AI 고장났어.
지금인가? 지금인가? 지금인가?
오, 공략법 터득했어.
오케이.
나이스. 처음부터 도전해서 깰 수 있겠어요, 이거?
글쎄요. 솔직히
처음부터 다 다시 두 마리 처음부터 다시 도전? 보스 한번 깰 때까지 가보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음식 드리겠습니다.
지금 벌써 방패가 내구도가 반이 달았어요.
진짜 엄청 많이 두들겨 맞긴 했나 보다.
<laughs>
준비되셨습니까?
해봅시다.
마지막 보스전 한번 가봅시다. 준비?
준비.
3, 2, 1, 고!
오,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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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오, 잠깐만.
오, 스케줄 굉장히 잘 싸우는데?
안 돼, 안 돼. 왔다 갔다. 오, 야, 잠깐만. 오,
아, 까비. 일단 이쪽으로 오시죠.
또 재도전.
오, 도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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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미 재도전에서 깨는 건 이미 깼잖아.
도전. 안 돼. 탈출. 도망가.
저도 한번 얘네랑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얘네 과연 어떤가? 과연 그 인간이 넘보지 못하는 수준의 강함인가?
도전.
저 피가 없어요. 밥 좀 주세요.
고기. 고기 하나 있네요.
여기 64개 있는 이거 피가 다 안 차는데?
네.
아직도 난 배고프다. 난 아직도 배가 고프다.
드려보죠.
고기를 달라. 밥을 달라. Thank you.
준비되셨나요?
예. 저 어이없게 철 나오는 거 아니냐?
준비.
오케이. 좀 가까운데?
시작. 오, 너무 가깝다고요? 오, 오, 어? 어째 다 맞는 것 같죠?
오, 접근이 안 되는데?
뭐죠?
오씨, 뭐야?
오, 어? 방패가 막아지는 건가? 방패가 데미지 입나?
오씨. 확실히 까다로워.
오,
오!
오, 오, 가까이 가기가 쉽지 않아. 오, 아, 다,
오씨. 오케이, 한 놈 잡았어.
오,
한 놈 잡았어. 아, 다른 하나가 지금 멀리 날려보내놓고 도망갔어. 오씨.
어휴,
오.
어휴.
아! 까비.
사망.
와, 아깝다. 야, 역시 쉽지 않아.
쉽지 않네.
이거 진짜 조금만 컨트롤 잘했으면 잡았다. 아.
음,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4대2로 한번 싸워보자.
4,
스켈레톤 여기다가 4마리 이렇게 딱 해주세요.
에다가 하나, 둘, 셋, 넷.
얘는 일단 제거하자.
오케이. 처리.
아, 두 대만 때리면 죽었네. 아, 아까워라.
두 대. 서바이벌이 아닌데 먹을 수 있네.
응, 맞아요. 예전에는 안 됐던 것 같은데. 예전에 됐었나? 이렇게 맞췄습니다. 우리가 딱 눈앞에 서가지고 대기하고 있다가 준비 시작하면 쟤네 딱 풀어주면 돼요. 갑옷이 좀 이상한데요, 님?
그런, 어이, 그런가요?
바지를 벗고 계신데요? <laughs> 바지가 없는데요?
바지 입고 해야겠네.
<laughs> 바지 입으세요, 빨리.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보스 4마리 상대하는데요? 바지도 없이 상대하려고 고인물이세요?
<laughs> 아니요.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서버님 바꿔야지, 참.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면 열게요.
네.
하나, 둘, 셋.
셋. 오, 오, 오. 잠깐만. 지금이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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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나 개머리 날라갔어.
오케이, 한 마리 처치. 오, 예.
벌써 한 마리 잡았어?
네. 어우, 어유, 멀리 날아가. 어유, 제발,
오케이, 나도 잡았다. 내가 도와줄게.
제발. 그, 어우.
까비. 안 죽고 깨는 각이었는데.
아, 아쉽네요.
아무튼 그래도 스켈은 다 잡았습니다. 마지막에 딱 깨고 마무리했으면 훈훈한 엔딩이었는데. 그래도 되게 잘 싸웠다.
하필이면, 네.
각자 두 마리씩 잡았는데? 아닌가? 내가 세 마리 잡았나? <laughs>
<laughs>
여기 장비 드리겠습니다. 너 방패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
엄청 많았어요.
여기까지. 재밌었습니다. 이거는 몹은 스폰할 커맨드랑 커맨드가 되게 간단한데 마무리하기 전에 커맨드 어떻게 되는지 좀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따라오시죠. 보시면 이게 커맨드가 별로 안 복잡해요. 몇 개만 설치하면 바로 되는데 이렇습니다.
설명해 주시죠.
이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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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각각 맨 처음에 나왔었던 거 쪼렙, 그다음에 철, 그다음에 다이아.
네.
그래가지고 각자 이제 스켈레톤마다 딱 커맨드 블록 두 개씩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거가 플레이어가 주변에 가까이 있으면은 손에 든 거 칼로 바꾸는 거고, 두 번째가 이제 플레이어가 멀리 있으면 활로 바꾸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각 스켈레톤마다 하나씩 이렇게 할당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나무 칼, 활, 얘는 철 칼, 좀 강한 활, 얘는 이제 다검, 그 다음 마활, 이렇게. 짜식이 설명한데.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세 개는 이제 뭔가 싶으실 텐데 이게 스폰알이에요. 눌러보시면 스폰알 하나씩 받을 수 있습니다.
어허.
그리고 이제 스폰하면은 바로 딱 몬스터가 나와요. 아니 왜 얘를 왜 뭐하는 짓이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발사!
아니 뭐하는 짓이야.
발사! 발사! 야, 공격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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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난리 났어.
아니 내 이럴 줄 알았어.
난리 났어.
아니 개판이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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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오오오오오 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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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도망가. 와, 이걸 안 죽어? 이걸 안 죽어?
야, 공격. 오, 어디 갔어?
또 마지막에 이거 배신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됐죠? 아니 나도 언제까지고 배신만 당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엄청난 무빙으로 다 피해버렸죠? 야, 스켈레톤도 지금 각 줬던 개 돼가지고 그냥 멍청하게 올려다보는 거 보세요 이거. 이게 다 이 요한의 잡졸들? 예, 전혀 무섭지 않거든요. 안 되지 안 되지. 오늘은 나의 승리다 이 녀석아. 아무튼 개판 엔딩 오늘 여기까지.
야, 공격!
만약에, 어이씨, 뭐야?
오,
아! 아이,
오, 나의, 나의 승리.
너도 죽어, 임마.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추하게, 어?
어, 어, 야, 잠깐만. 어, 이게 뭔 일이야. 가보, 가보, 가보.
너도 당해봐라, 이 녀석아.
가보디바, 가보디바. 어, 야.
너도 죽어. 어우씨.
와우.
바닷속에도 스켈레톤이 있어.
내가 심어놨지. 어우, 야,
얘네들 근접전 하는 거 보고 싶은데?
오, 오, <laughs> 오, 오, 어우, 오,
오오오오오오. <laughs> 근접으로 싸운다. 커맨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커맨드 내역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알겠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laughs>
<laughs>